자, 이어서 김정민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상당히 독특한 선수죠. 플레이 스타일 자체도 김정민 스타일이라고 불릴 만큼 따로 분류가 되는. 아, 이거 잘 들어갔어요.
그대로 정경호 선수.
이번 거 좋은데요.
야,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호날두입니다. 호날두라면 오!
아유, 또 골대인가요? 오늘
김정민 이 두 번째 골대 뒤쪽 흘러 메시
메시!
이번엔 들어갑니다. 아, 라르손 대신에 메시를 기용한 것이
유상철 내려줍니다. 비었습니다.
어,
호날두 텔페 다시 한번
호날두! 다시 한번 찰튼!
아이고,
보비 찰튼. 아, 너무 어 보비 찰튼 경
야,
찰튼!
찰튼 골!
아, 엠베사다!
아, 예의 바른 슈팅에 이어서 강력한 골까지 정세현 선수 그리고 김정민 선수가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슬쩍 밀었는데요. 다시 한번 안쪽 찔러줍니다.
어, 왔어요. 브라이언 라우드!
라우드로 라우드로 골!
야, 야, 멋진 김정민의 개인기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더 노리네요.
호날두!
헤딩
야, 이쪽 호날두네요.
김정민의 동점골.
단지 이제 문전 지역에서의 약간의 컨트롤 미스가.
이 패스는 크로제.
와, 좋습니다.
아, 비에이라 발로텔리
아!
아,
발로텔리 골!
이토록 공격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카사노 골!
와, 이 골은 크네요, 카사노.
아, 연달아 오늘 카사노가 계속 좋거든요.
네.
상해로 가는 그 발을 내디딜 선수는 누가 될 것인지.
헤딩과 왼발 슈팅, 거의 뭐 파워풀한 슈팅의
자,
오!
대가.
완전히 제껴냈어요.
바뀌었죠. 비에리 골!
들어갔습니다.
크리스찬 비에리!
비에리.
카사노가 일단 전진한 게 막혔는데요.
자, 토티의 원터치 패스고요.
연결 좋습니다.
야, 야!
체르치 골! 또 하나의 골 김정민.
한 방의 슈페인팅으로 무너뜨렸어요. 체르치. 좋은 아웃사이드 패스.
측면 지역 열 때는 이런 땅볼 스루 패스 활용해야죠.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발로텔리입니다.
마리오 발로텔리 뒤쪽
자, 오.
몸싸움 안 져요, 웬만하면.
저 이거 좋았어.
인자기네요. 필리포
인자기!
야, 원자고 킬이나요, 인자기.
인자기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번째 세트 만에 상해행 티켓의 주인공이 결정됐습니다.